항상 소화가 안 되고 윗배가 덥수룩하고 밥만 먹으면 체하고 아랫배가 아프고 병원에 가보면은 뭐 특별한 질환은 없다고 하는데 병원약을 먹으면 그때는 괜찮고 끊으면 다시 재발되는 이런 만성적인 소화불량이나 속이 답답한 이런 증상들, 이럴 때 이거 한 가지만 드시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약들약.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영상은 계속 소화가 안 되고 덥수룩하고 밥만 먹으면 잘 체하고 가스가 차는 것 같은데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영양제가 있거든요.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 영양제는 특별한 건 아니고 바로 소화효소입니다. 이 소화효소 정말 좋은 제품이 하나 있어서 소개를 드릴까 하고요. 국내 제품은 아니고 바로 해외 직구 제품입니다. 해외 직구 제품 중에서도 아주 검증되고 정말 유명하고 잘 만드는 그런 소화효소 회사 제품을 하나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제품은 바로 엔자이메디땡의 다이제스트 골드 위드 에이티 프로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미국 내에서 소화효소 중에서 가장 대표주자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다양한 효소의 조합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효소 제품을 보면은 펩신과 판크레아틴, 그 다음에 담즙 분비물, 식물성 효소인 브로멜라인, 파파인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어, 이 회사는 동물성 소화효소, 이런 펩신과 판크레아틴 같은 경우는 소나 돼지의 췌장이나 위 같은 데서 추출하는 효소거든요. 그런 효소는 다 배제하고 모두 균에서 배양해서 추출해낸 그런 효소로 구성한 게 특징이다. 효소의 구성이 일반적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분해해주는 효소를 기본 베이스로 하고, 여기에 셀룰라제, 그러니까 식물성 세포벽 성분들을 분해하고 여러가지 소화불량을 유발하는 곡류나 채소에 많이 들어가 있는 식이섬유나 여러가지 다당류를 분해해주는 효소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오래 섭취해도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소화효소 조합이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이 쌀밥을 주식으로 하는 사람들에게 잘 어울리는 효소 조합이다. 이렇게 특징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특허 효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테라블렌드라는 이 특허 효소 원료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프로테아제, 리파제, 아밀라제, 셀룰라제. 프로테아제는 단백질, 리파제는 지방, 아밀라제는 탄수화물. 이걸 분해해주는 특허 효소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셀룰라제는 이제 채소의 세포벽 성분이죠. 이거를 이제 분해해주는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어, 이건 다 들어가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프로테아제만 해도 다섯 가지 이상의 여러 종류의 프로테아제가 있고, 셀룰라제 같은 걸 봐도 세 가지 이상의 셀룰라제가 있는데, 여러 가지 복합 성분을 믹스를 해놔서 위가 피에이치 산도가 이고 장이 팔인데, 위부터 장까지 산도에 크게 영향받지 않게 잘 작동될 수 있는 믹스를 해놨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아형, 다른 형태의 효소를 믹스를 해놨기 때문에 소화가 탁월하게 잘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활성도가 일반 프로테아제만 넣었을 때 대비 뭐 다섯 배 이상 높다고 할 정도로 위에서 장까지 잘 작동이 된다고 특허 업체의 홈페이지에 써 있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에이티 프로라는 성분 믹스가 되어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아, 이건 뭐 사실 별건 아닌데 장에서 이제 기능성 위장장애, 장의 운동 성능이 좀 떨어져 가지고 장의 운동이 좀 저하된 경우, 이런 분들에게 에너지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에이티피와 마그네슘과 알파리포산, 코큐텐을 소량을 믹스해서 이게 장에서 천천히 흡수가 돼서 장 운동을 좀 촉진할 수 있는 그런 성분 배합을 했다고 합니다. 큰 도움은 안 될 거지만 이만큼 신경을 썼다라는 게 이제 포인트일 수 있는 거고요. 네 번째 특징은 효소만 전문적으로 이십오 년 이상 만든 회사다. <laughs> 회사가 뭐가 중요하냐 그럴 수 있겠지만 이 회사는 효소만 전문적으로 만든 회사예요. 미국에서 효소 관련 판매를 일 등을 할 정도로 정말 유명한 회사이고, 비건과 코셔 인증은 기본, 그만큼 성분에 대한 개런티를 해주는 그런 유명한 회사 제품이다. 자, 그렇다면 이 제품을 섭취하는 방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효소는 섭취하는 방법이 상당히 중요할 수 있거든요. 사람마다 섭취하는 방법이 다 달라서 나에게 잘 맞는 방법을 골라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섭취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식사 직전에 섭취를 하는 방법, 그리고 식사 도중에 섭취하는 방법, 식사 직후에 섭취하는 방법, 식사 한두 시간 뒤에 섭취하는 방법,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들을 먹어보고 속이 가장 편한 타이밍이 나에게 잘 맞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속이 덥수룩해지거나 속이 쓰리면 나한테 안 맞는 섭취 방법대예요. 그러니까 잘 맞는 방법을 골라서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한 알 또는 두 알 정도를 섭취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의 라인업을 보시면은 그냥 베이직 제품이 있고 골드 제품이 있거든요. 제가 소개해드린 이 제품은 골드 제품인데 이 골드 제품은 효소의 활성도 단위가 더 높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초기에 소화불량이 좀 자주 일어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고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꾸준하게 섭취하셔도 되는 거고, 베이직이라는 제품은 활성도가 좀 많이 낮은 제품이라 그냥 꾸준하게 그냥 관리 목적으로 효소를 공급하는 그런 목적으로 설계된 제품입니다. 베이직이 당연히 더 저렴하겠죠. 주의사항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의사항은 이런 효소 제품은 위염이 심하거나 뭐 장의 궤양이 심하거나 뭐 위에 궤양이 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효소가 그 염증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주치의와 꼭 협의해서 섭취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일부 혈전약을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효소가 우리 몸으로 흡수가 돼서 혈액 내에 돌면서 혈전을 더 분해해서 혈액순환을 더 촉진해서 혈압을 더 떨어뜨리는 그런 부작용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효소는 곡물에 균을 넣어서 배양해서 발효시켜서 추출한 성분이거나 아니면 소나 돼지에서 추출한 성분이기 때문에 알러지가 발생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되고요. 마무리에 앞서서 이런 질문을 백 퍼센트 하실 것 같아요. 이런 소화효소를 오래 먹으면은 소화력이 떨어지고 위장 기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볼 수 있겠는데, 우리 몸에서 나오는 소화액은 정말로 많습니다. 그 양에 비해서는 이 효소의 양은 많지 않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요. 그리고 우리 몸에서 효소는 계속 필요해요. 그래서 공급을 해주는 게 무조건 이득이고요. 오히려 장에 여러 가지 질환들이 회복할 수 있게 부담을 줄여주는 측면에서 이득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장기간, 뭐 수년간 섭취하셔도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엔자이메디 땡의 효소는 장기간 효소를 공급해주는 목적에 부합하는 그런 조합입니다. 다양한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뭐 펩신이나 판크레아틴 같은 직접적인 소화 효소보다도 훨씬 더 풍성한 그런 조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